글로벌 브리핑입니다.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대형 IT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기대감에 초반 약세를 극복하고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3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데에 따른 차익 실현 압박과 중국 증시 하락에 따른 투자 심리 악화로 개장 초 주가는 하락세를 보였지만 투자자들이 점차 미국 기업들의 실적으로 관심을 옮겨가면서 지수는 상승 반전에 성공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미국 증시에 상장한 중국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5개월 사이 7,650억 달러, 한화 883조 원이나 사라졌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미중 갈등 속에 미국 상장 기업을 겨냥한 중국의 공세로 미국 투자자들의 손실이 커지자 투자자들은 서둘러 중국 기업 주식 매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캐시우드가 운영하는 아크 이노베이션 상장 지수 펀드는 지난 2월 8%에 달했던 중국 주식 보유 비중을 최근 0.5% 미만으로 축소했고 바이두, 텐센트, 징둥 등과 같은 유명 중국 기업들이 매도 대상이 됐습니다. 국제유가가 코로나19 델타 변이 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5거래일 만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서부 텍사스산 원유 9월 인도분 선물 가격은 전거래일 대비 배럴당 0.2% 하락한 71.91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WTI는 장중 한때 2% 이상 낙폭을 키웠지만 장 막판에 대부분 만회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올해 미국 증시의 기업 공개 규모가 890억 달러, 약 102조 8천억 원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대치를 넘어섰습니다. 미국에서 상장해 자금을 조달하고 사업을 키우겠다는 기업들이 넘쳐나면서 올해 미국 IPO 규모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32% 급증했습니다. 르네상스 캐피털에 따르면 올해 미국에서 총 250개 기업이 IPO에 나섰고 이 중 최소 9개 기업은 이미 공모가 대비 주가가 2배 이상으로 급등했다고 CNBC가 전했습니다. 테슬라가 올해 2분기 처음으로 순이익 10억 달러를 돌파하며 시장 예상을 깨는 호실적을 내놓았습니다. 테슬라는 현지 시간으로 26일 실적 발표를 통해 2분기에 11억 4천만 달러의 순이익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글로벌 브리핑이었습니다.